평양 장로회 신학교는 성경 중심의 신학교육을 예, 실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 말씀대로 실천하는 장로교 예, 목회자, 이 그러면서도 대서요리문답, 웨스트민스터 예, 표준 문서를 예, 그리고 십이신조를 충실하게 구현하는 사회적 책임을 구현하는 목회자 양성으로 예, 집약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는 십이신조에 담겨져 있는 장로교 신앙 고백의 특징이 뭘까요? 사실 이 십이신조의 이 과정을 그리고 내용을 자세하게 분석하려고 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럴 의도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십이신조에 담겨져 있는 장로교 정체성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이신조하고 관련돼서 이 십이신조는 천구백오 년에 장로교 공의에서 한국 장로교의 신조로 채택하기로 결정합니다. 예, 그리고 천구백칠 년 구월 예, 십삼 일 날 숭실중학교 채플에서 모인 제십오 차 장로교 공의에서 십이신조를 장로교 신조로 채택하기로 결정하고, 이어서 구월 십칠일 날 열린 독노회에서 이 십이신조를 한국 장로교 신조로 일 년간 임시 채택하기로 결정합니다. 예, 그리고 그 이듬해 천구백팔 년에 공식적으로 십이신조를 예, 한국 장로교 신조로 채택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십이신조에 담겨져 있는, 아, 예, 이 십이신조 내용 중에서 예, 어떤 면에서 어, 장로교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 제가 볼 때 구조항입니다. 이 구조항에 예, 예정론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그 예정론에 대한 언급이 십이신조에 아주 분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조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백성을 택하사 사랑함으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저희를 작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삼으셨으니 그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저에게 후하게 주시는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로되. 여기에서요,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택하셨다고 하는 택정, 그리고 이어서 작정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이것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삼 조에 있는 내용과 너무 유사하더라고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삼 조에는 뭐라고 밝히고 있습니까? 세계의 기초가 조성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의 영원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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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변하는 목적과 자기 뜻의 비밀한 의도와 선한 기쁨에 따라 생명으로 예정된 인류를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예, 계속될 영광으로 선택한 것은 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조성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 자기의 백성을 예, 택정하셨다고 하는 이와 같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이 삼 조항이 십이신조의 구조항에 그대로 예, 담겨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예, 주목할 필요가 예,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십이신조에 담겨져 있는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또 얘기할 수 있지만 십일 조항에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 땅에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한 아주 분명하고 확실하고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주일 성수를 우리가 성실하게 가, 가, 예, 준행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예, 그리고 헌금을 충실하게 감당해야 되고, 예배에 열심히 참석해야 되고, 그리고 서로 사랑해야 되고, 예, 그리스도의 재림의 신앙을 기다리고 이 땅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다시 한번 십이신조를 읽어가면서 오늘날 이 십이신조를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삼고 이 땅의 삶을 영, 영유해도 어, 상당히 장로교적인 정체성을 가지면서 이 땅의 사회적인 책임을 충실하게 감당하면서 하나님 나라 구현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십이신조는 예, 첫 번째로 예, 십이신조에는 아주 분명한 성경관이 어, 예, 명시가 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신론과 삼위일체론의 역시 장로교 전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세 번째로는 어, 창조와 예, 인간 창조 역시 칼빈주의 신앙을 전통을 그대로 담고 있다고 하는 것. 예, 네 번째가 예, 십이신조의 육 조와 그리고 예, 칠 조의 인간의 타락과 구원론을 다루고 있는 것도 어, 칼빈주의 전통을 그대로 예, 어, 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내용을 예, 그대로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예, 성령론에 대한 강조가 있는데 이 성령론 역시 예, 십이신조의 참 어, 특별한 어, 예, 특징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십이신조의 예, 구조의 예정론을 다루고 있는데 그 예정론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과 어, 너무 유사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결론적으로 어, 십이신조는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내용을 함축적으로 담고 있다고 그렇게 예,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예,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천구백칠 년 한국 장로교회가 채택한 십이신조는 역사적 칼빈주의 장로교 전통의 신앙 고백들과 견주어 볼 때 대체적으로 유사성과 통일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그런 면에서 선교지의 상황을 고려하면서도 당시 또 부흥운동이 일고 있던 시대적 배경을 예, 반영하면서도 그래서 성령론을 별도로 다루고 있으면서도 예, 장로교적인, 예, 칼빈주의적인 예정론의 구원론 또 예정론의 전통을 예, 그대로 예, 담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